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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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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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설리고 청춘 따지 말아요. 네모 치세요. 여기부터 연습할게요. 이 노래는 이 두 줄만 연습하면 다른 데는 거의 비슷하게 부르면 됩니다. 요거 두 개만 연습하면 돼요. 귀에 팍 박히죠, 노래? 이거 한 번 듣고도 따라 부를 수 있어요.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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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너무 과대평가했습니다. 자, 이 노래는 한마디로 설명할게요. 끊고 땡기는 거다. 이 노래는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끊고 땡기고. 반박자 땡감 땡감 땡감. 요건 끊어 불러야 됩니다. 땡감 땡감 땡감. 시작.
땡감 땡감 땡감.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인 걸 보셔야 되고요. 제일 높은 거 마지막 땡. 콩나물 대가리 점 찍히면 노래 어떻게 하라겠는겨? 밀어라. 거기만 동그라미 치시면. 땡감 땡감 땡감. 여기는 어렵지 않네요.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그 밑에 줄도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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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습니다. 그런데 손대지 말아요를 보면은 이 노래 모든 겁니다. 손 뒤에 짝대기 대지 두 글자 동그라미, 말 뒤에 짝대기 아요 두 글자 동그라미. 손대지 말아요, 손대지 말아요, 손대지 말아요. 이거 끊고 땡기는 게 포인트입니다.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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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이거예요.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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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여러분 한번 볼까요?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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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그렇지. 손대지 말아요가 아니고 손대지 말아요. 아요 아요. 이게 돼야 돼. 조금 노래를 시건방지게 불러야 돼요. 왜? 노래하기 싫은데 억지로 시켜서 할 수 없이 하듯이 불러야 돼. 이걸 열심히 부르면 안 돼. 자기가 또 동네 노래집 하는 아줌마라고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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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이러면 안 돼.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듯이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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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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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됐어. 이제 감 잡았네. 달콤한 사랑. 달콤한을 끊어주세요. 달콤한 사랑. 사랑 두 글자 동그라미.
홍시 끊어주세요. 짝대기 탁탁. 될 때까지 네 글자 동그라미 치세요. 자, 요런 거. 이 노래에서는 그나마 좀 어려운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시작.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에이, 쌔바닥이 못 따라간다. 큰일 났다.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한 번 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한 번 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지금 홍에다가 별표 하나만 해주시면 더 보기 좋겠다. 그럼 첫째 줄 불러볼게요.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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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홍을 좀 세게 부르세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밑에 줄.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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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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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그냥 동그라미 치고 별표. 세게 불러야 돼요. 그냥 놔둬요. 그냥 놔둬요. 양을 세게 불러야 돼. 그런 얘기 안 해. 그냥을 세게 부르세요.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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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시작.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그렇지. 설 익은 두 글자 동그라미 치시고 설 끊고 청춘 따지 말 끊어주세요. 아요 두 글자 동그라미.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시작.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됐습니다. 이러면 이 두 줄만 입에서 착착 감기게 불러지면 나머지 위에 두 줄 밑에 한 줄 저절로 불러집니다. 두 줄 한번 이제 불러볼게요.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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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둘 셋 넷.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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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허이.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얼추 불러진다. 오라 붙여서 부르니까 불러지네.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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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둘 셋 넷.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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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허이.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내 마음 땡감 넓은 내 사랑. 시작.
내 마음 땡감 넓은 내 사랑.
그렇지. 내 마음 끊고 짝대기 탁탁탁 땡감 동그라미, 넓은 내 끊고 사랑 동그라미, 내 위에다가 별표 하나만 해주세요. 세게 부르세요. 내 마음 땡감 넓은 내 사랑. 시작.
내 마음 땡감 넓은 내 사랑.
밀당 끊고 땡기는 거 잘 챙겨놓으세요. 꺾지 말아요 꿈이 아파요. 땡감 시작.
꺾지 말아요 꿈이 아파요. 땡감.
결론은 땡기는 것만 챙기면 되네. 아요 동그라미 파요 동그라미 해놓으면 됩니다. 영감 아닙니다. 땡감입니다. 꺾지 말아요 꿈이 아파요. 영감 안돼 안돼 땡감. 내 마음 땡감 넓은 내 사랑 꺾지 말아요 꿈이 아파요. 땡감. 노래 다 배웠는데 큰일 났네. 그럼 땡감부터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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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달콤한 사랑 시될 때까지. 둘 셋 넷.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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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허이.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둘 셋 넷. 내 마음 땡감 허이. 넓은 내 사랑 허이. 꺾지 말아요 꿈이 아파요. 땡감. 제가 중간에 허이 허이 하는 거 다 쉼표입니다. 노래 재밌지 않습니까? 이제 앞에 두 줄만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첫째 줄 한번 가볼까요? 어두운 밤에 소리 없이 내리는 시작.
어두운 밤에 소리 없이 내리는.
완벽합니다. 지금 이제 동그라미 친 거 딱 나왔습니다. 밤에 소리 없이 네 글자 동그라미. 자, 콩나물 대가리 한번 보세요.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오는 멜로디입니다. 맞나요? 요건 꼭 나온다겠다. 저를 보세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오면 우리 노래 부르는 사람들은 내려올 때 꺾이는 밑에 제일 밑에 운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올라갑니다. 그리고 소리 없이를 빨리 부르는 건 한 글자라고 생각하세요. 소리 없이에다 별표. 우리는 노래 부르는 사람은 요 꺾이는 점만 잘해주면 된다고. 저를 보세요. 어두운 밤에 소리 없이 내리는 이러면 되는 거야. 어두운 밤에 소리 없이 내리는 느낌 아시겠어요? 낮은 건 쳐박아 주시고 높은 건 때려주시고. 시작.
어두운 밤에 소리 없이 내리는.
그렇지. 잔소리를 막고 또 막고. 시작.
잔소리를 막고 또 막고.
찬소 동그라미 또 막 동그라미. 니를 막고는 끊어주셔야 됩니다. 잔소리를 막고 또 막고 내렸다가 올려준 거요. 맞아요? 잔소리를 막고 또 막고. 처음부터 시작. 어두운 밤에 허이 소리 없이 내리는 허이 잔소리를 막고 또 막고. 잘 불러지죠? 왜? 우리가 네모부터 먼저 연습을 했거든.
서러운 세월 홀로 참으며. 시작.
서러운 세월 홀로 참으며.
서러운 세월, 세월 동그라미, 홀로 참으며, 참으 동그라미. 땡기는 게 중요하다겠습니다. 홀로 앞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서러운 세월 홀로 참으며, 홀로 참으며, 서러운 세월 홀로 참으며. 시작.
서러운 세월 홀로 참으며,
참으며 홍시가 된 땡감을 안나요. 시작.
홍시가 된 땡감을 안아요.
땡에다가 체크, 아에다가 체크. 액센트 중요하네. 홍시가 된 땡감을 안나요. 시작.
홍시가 된 땡감을 안아요.
그럼 두 줄 한번 불러봅시다. 처음부터 시작. 어두운 밤에 허이 소리 없이 내리는 허이 잔소리를 맞고 또 맞고 둘 셋 넷 서러운 세월 홀로 참으며 홍시가 된 땡감을 안나요. 둘 셋 넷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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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말아요. 달콤한 사랑 홍시 될 때까지. 둘 셋 넷 땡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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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요. 설익은 청춘 따지 말아요. 셋 넷 내 마음 땡감 넓은 내 사랑 꺾지 말아요. 꿈이 아파요. 땡감. 요게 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신나는 노래, 재밌는 노래.